단순히 소재만 가지고 생각하셨던 분이 분들이 저희 작품을 보니까 현실적이고 공감이 되는 부분이 있고, 그러니까 이제 저희 작품에 대해서 음, 방송이 나간 뒤에 좋은 평가가 나오는 것 같아요.
그에 대해서 생애 최고의 찬사예요라고 하는 부분이 있었는데 그 대사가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. 그게 남는 것 같고, 그리고 사 부에 나온 보고 싶어요 라는 말을 처음 꺼낸 그 대사도 굉장히 기억에 많이 남는 것 같아요.
그 생애 최고의 찬사의 악대사.
음, 음, 음. 사부작, 사부작, 사부작.
사부작 삼사십 분.
음.
그 느낌들이 일상적일 때도 자기들이 느낄 수 있는 것들에 대한 대사의 표현이라고 생각해서 저도 굉장히 어렵지만 그 대사가 좋았고 많은 분들이 좋아해 주셨던 것 같아요.
저도 혜원이 입장에서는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 물론 있고 좀 너무하다 싶은 부분도 있는데 그래도 결말은 어, 그래도 혜원이도 좀 안쓰럽고 행복했으면 좋겠다라는 것만 좀 얻었으면 좋겠고요.
가면 갈수록 더 짙어지는 감성이 아마 올 가을 외로운 분들의 마음을 따뜻하게 어루만져 줄 수 있는 그런 드라마가 될 것 같으니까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.
감사합니다.
멀리까지 와주셔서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